안녕하세요, 해랑입니다. 이번에 바리어비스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새로운 기믹과 몬스터들로 더 재미있어진 어비스 던전인데요. 전체적으로 난이도도 올라가고 몹들도 굉장히 단단해졌습니다. 쉽게 공략이 가능하도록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리어비스 지하대공동입니다. 자, 첫 번째 방은 봉인술사를 잡고 워로드를 유인해 쫄들을 같이 처리해주면서 마지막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의 스카라베는 장판 잘 피하면서 딜찍로 해주시면 되는데, 소환하는 쫄몹들은 스카라베의 용해액으로 유인해서 잡아주시면 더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 보스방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전격이나 화염 속성이 부여되는데, 먼저 마력구를 치다 보면 같은 속성의 구슬이 소환됩니다. 부여된 속성과 같은 구슬은 데미지 상승 버프가 생기고 다른 속성은 피해를 입습니다. 마력구를 부시면 보스의 팔이 소환되는데 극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전멸기 같은데 웬만하면 시간 내에 처리가 됩니다. 나머지 마력구와 팔도 처리가 되면 본체의 딜링이 가능한데, 지옥불꽃 스킬은 글라스 기브넨의 굶주린 칼날처럼 나눠 맞으면 위력이 분산됩니다. 그리고 장판을 잘 피하면서 극딜해주시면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혼돈의 신전입니다. 첫 번째 방에 쫄은 그냥 잡아주시고, 강령술사가 소환되면 도끼병에 징표 찍힌 사람은 강령술사에게 붙어주시면 됩니다. 도끼병의 장판이 강령술사의 쉴드를 깎으면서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에더르 심판자입니다. 열심히 잡다 보면 제단이 활성화되는데 같은 색깔의 제단을 부시면 됩니다. 시간 안에 부시지 못하면 전멸기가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처리해주세요. 다음은 보스방입니다. 쫄부터 처리하고 수정 촉매가 소환되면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환각의 집에 들어가면 자각의 빛을 빠르게 클릭해주세요. 총 세 개입니다. 환각이 풀리면 보스를 빠르게 브레이크 시켜주세요. 늦으면 전멸기가 나옵니다. 남은 피가 십 퍼센트가 되면 폭주하는 마법을 시전하는데 마지막은 버티기 구간입니다. 장판을 잘 피하면서 버티다 보면 알아서 클리어가 됩니다.
부활의 신단입니다. 첫 번째 방은 문지기 두 마리가 나옵니다. 번갈아 가면서 결정화가 되는데 딜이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씩 잡으면서 브레스 공격은 피해주세요. 많이 아픕니다. 두 번째 방은 금단의 봉인술사입니다. 큐브가 같이 소환되는데 먼저 큐브를 잡아야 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이 많이 필요합니다. 장판이 어지러워요. 보스방입니다. 초반에 딜을 하다 보면 연옥이라는 기믹이 나옵니다. 세 개의 제단이 생성되는데 시간 안에 못 부시면 전멸기가 나옵니다. 도약 이후에 쓰는 종말은 장판이 상당히 복잡하니 주의하시고요. 저는 못 봤는데 보스가 궤도의 창이라는 스킬로 창을 던지면 혼돈의 신전에 자각의 빛 얻었을 때처럼 클릭으로 창을 주어서 일 번 스킬로 창을 던지면 된다고 합니다. 부활의 신단 보스는 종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